기재부 차관님. 자, 그래서 도대체 특활비 칠십육억에서 아니 칠십이억에서 팔십억으로 증액한 사유가 뭡니까? 저는 아무리 살펴봐도 제가 결산심사 과정에서도 특활비, 특경비, 업추비, 국내 여비, 출장비에 대해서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근거가 없어서 결산심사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대 의견으로 이 심사 의결을 했고요. 국정감사 과정에서도 여러 차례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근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근거로 특경비도 오십칠, 오백칠십오억에서 오백구십삼억 이렇게 십팔억이나 증가했는지, 이 법무부 전체 예산입니다. 특활비도 왜 팔억이나 칠십이억에서 팔십억으로 상향 조치했는지 결산도 없는데 예산 심의, 결산 심사 뭐 다 받으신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지출 증빙이라든지 이, 정, 이 정산 영수증이라도 다 바, 확인은 하셨나요?
아니요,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뭐 특활비라는 것 자체가 기밀을 요하는 뭐 활동과 관련된 부분이라서
그러니까 그 기밀은 최소 어느 부분에, 그 마약 수사에 특활비 팔십억 중에 작년 칠십이억 중에 얼마 썼습니까?
어,
특경비 오백칠억 중에서 마약 수사 어떻게 썼습니까?
뭐 그런
법무부 팔십, 구십억 빼고잖아요. 검찰청과 관련된 특경비 오백칠억이고 법무부 관련된 특경비는 제가 다 살렸습니다. 원안대로 다 통과시켰습니다. 그런데 어, 마약 수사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뭐 그것까지는 제가 파악을 못했습니다.
보호감찰 예산 몇, 몇 퍼센트입니까? 출입국 관리는 몇 퍼센트입니까? 모르시잖아요. 모르시는데 어떻게 예산을 편성하시냐고요. 오백칠억이나. 아니 최소 오백억 넘으면 예타도 하는데 국가사업, 국가재정법상 무슨 근거로 도대체 그렇게 증액을 막 팍팍 써주십니까? 결산 안 해도 되, 되는 예산입니까? 그럼 특활비, 특경비는? 그 특경비, 특활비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감사원과 지금 법무부가? 특경비는 검찰에서 검사 삼십만 원, 수사관 이십만 원 입금시켜줍니다. 감사원도 평균 삼십육만 원씩 입금시켜줍니다. 삼월 이십일, 유월 이십일, 구월 이십일 특활비를 입금시켜주고 있어요. 심지어 특활비로 입금시켜준 내역 제가 확인하다 깜짝 놀란 게 감사활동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이만 원 썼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어떤 감사활동입니까? 오만 오천 원 어떤 활동입니까? 감사 대상자, 감사, 이, 감사 제보를 받기 위해서 이 호텔에서 커피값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무슨 근거로 하신 거죠? 어떻게 업무용 택시비도 사억 오천이나 그렇게 편성하셨는지 저는 그렇게 근거가 없는데 어떻게 편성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업무용 택시비도 보고 받으셨습니까? 노래방 출발, 마사지샵 출발 다 확인하셨어요?
정말 국민들이 보시면 이거 환장을 노르십니다. 이게 하, 나라에 돈이 없다면서 특활비, 특경비는 다 증액해 줍니다. 심지어 결산도 안 했습니다. 어떻게 쓰이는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검사, 수사관, 감사원, 감사경비 다 월급처럼 이 정기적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 입금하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 특활비를 삼월 이십일, 유월 이십일, 구월 이십일 그래놓고 시월 달에 부랴부랴 겨우겨우 정산 이제 시작합니다. 예산 들어가니까. 이게 어떻게 나라 살림이 이렇게 됩니까? 하, 법제, 법제처장님, 법제처 법령 해석 특정 업무 경비 관련된 해석 아시죠?
네, 여기 있습니다.
알고, 알고 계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아, 알고 계신지 여쭤봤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한 법, 법제처 법령 해석 사례 중에 특정 업무 경비는 공무원 보수 규정 등에 따라 지급되는 보수가 아니라 예산 지침에 따라 지급되는 물건비로서 경비에 해당하고 해당 금액을 사용할 수 있는 용도가 특정되어 있으면 특정한 직책이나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금액을 보전해주는 실비 변상적인 성격의 경비이므로 그 명목과 실질 모두 경비에 해당하고 근로의 제공에 따라 지급하는 보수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법제처가 명시하고 있습니다. 법령 해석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비와 수당은 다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기적으로 입금하고 있습니다. 겨우겨우 저희가 확인했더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소관부서에서의 실무도 다 그 지침에 맞추어서 그런 해석에 맞춰서 집행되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수당같이 특경비 다 지급해도 된다는 말씀이십니까? 법제처장님?
그러니까 아마 어, 경비를 특정하기 어려우니까 어, 그때그때마다 아마 그 지급하는 거로 생각.
때문에 너무나 많이 응원하십니다. 돈 없다고 하면서 소상입니다. 돈 없다고 하면서 소상공인, 공인 지역 화폐 다 깎으면서 온누리 상품권 다 축소하면서 특활비 늘린다고 하니까 다 당연히 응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들께서.